그렇다면 사실상 근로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업무적 스트레스 요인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노무사 이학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안타깝게도 사망한 사건인데요. 이것도 지난번에 다뤘던 사건처럼 과로로 인한 사망 사건입니다. 먼저 설명드리기 앞서서 유족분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각설하고 오늘 사건 개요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분은 지게차 운전을 하셨던 분이에요. 업무 특성을 먼저 보면 회사 내에 규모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숙소가 있었고요. 숙소 그 인근에 공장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지게차 운전을 하셨던 것 같아요. 지게차 운전을 하시다가 동료 근로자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아, 내가 좀 머리가 어지럽고 메스껍다. 잠깐 숙소에 들어가서 쉬겠다. 대신에 관리자분한테 좀 얘기를 좀 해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동료 근로자는 관리자분한테 얘기를 했고, 그 사이에 재해자분께서는 숙소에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걱정이 된 관리자가 다시 찾아갔던 거죠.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같이 챙겨갔던 피로회복제도 주고 몸이 안 좋으면 좀 오늘은 좀 쉬어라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다가, 이제 일이 바쁘니까 관리자분도 복귀를 하셔서 현장에서 막 일을 하다가 야근까지 하게 된 거죠. 걱정이 돼서 다시 중간에 한번 또 가봤습니다. 첫 번째 가고 두 번째 가고 여기 시간적 간격이 생겼죠. 갔더니 의식이 없는 상태였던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119를 불러서 병원에 갔더니 이미 뇌 안에 출혈이 발생하는 뇌내 출혈하고, 그 뇌내 출혈이 심해서 뇌가 붓는 뇌 부종이 생겼고요. 결국은 며칠 안에 사망하시게 된 사건입니다. 쉽게 말해 뇌 안에서 출혈이 발생해서 사망을 하신 거고요. 아마 이미 숙소로 이동하고 나서부터 이 즈음에 전조 증상이 좀 나타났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건 유족분이 저희 사무실을 방문해 주셔서 사건을 저희가 맡게 됐고요. 그래서 과로사 사건으로 저희가 접수를 해서 사건을 진행을 했습니다. 일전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한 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과로를 증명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는 상병이 정확해야 됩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뇌 출혈, 상병이라기보다는 여기서는 사인이 되겠죠. 사망한 원인, 뇌내 출혈과 뇌부종이었습니다. 요거는 근로복지공단에서 과로사 사건이 있을 때 주된 사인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 상병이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크나큰 쟁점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업무 관련성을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업무 관련성은 여기서 과로를 의미합니다. 과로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요. 하나는 급발적으로 발생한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저희가 하나의 케이스로 과로로 입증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단시간적으로 근로가 확 상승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만성적인 근로가 높은 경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만성적인 근로에 해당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요걸 위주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만성적 근로는 첫 번째는 근로시간을 축으로 증명을 해야 되는 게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근로시간 외에 업무적 스트레스 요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로시간부터 보시면 재해가 발생한 이전 12주 동안 업무 시간을 평균을 했을 때 52시간이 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겠고요. 넘으면 업무 관련성이 있다고 보는 경향이 강해지고요. 당연히 60시간이 넘어가면 업무 관련성이 높다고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52시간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떡하냐? 업무적 스트레스 요인까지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업무적 스트레스 요인은 뭐냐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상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면서 그 업무가 갖고 있는 고유의 특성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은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바깥에서 고속도로 같은 거를 공사를 하기 위해서 안내를 하거나 또 경고를 하는 작업들을 할 경우에는 고속으로 오는 자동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항상적으로 존재할 수 있겠죠. 또 한 가지는 굉장히 춥거나 더운 기온 변화가 극심한 곳에서 야외 작업을 많이 하는 경우에도 평상적으로 업무적인 스트레스 요인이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하던 업무가 근력을 많이 써야 돼요. 그러면 심장에 대한 부하가 걸릴 수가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하는 거죠. 그런 부분도 평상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사무직이긴 한데 영업직이고 관리직이에요. 그리고 매 분기마다 매 월마다 영업 압박에 시달립니다. 그것도 평상적인 업무 내용 자체에서 스트레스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또 한 가지는 아주 특수하게 이벤트성으로 업무적인 스트레스 요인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동료 근로자하고 회사 내에서 일을 하다가 갈등이 생겨서 다툼이 생겼습니다. 근데 억울하게도 너만 저 지방으로 가. 그러면 사람이 억울하죠? 이 억울하면 사람이 미치거든요. 그런 특수한 사례가 있어서 급박하게 스트레스에 노출될 경우에는 바로 업무적 스트레스 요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요거 기초에서 요번 사례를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재해경위를 조사했는데요. 고인은 이미 주 6일 근무를 하셔서 근로 일수가 길었고요. 기본 근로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고 점심시간은 12시에서 1시간이었습니다. 이분이 하셨던 수행된 업무의 내용을 보면 지게차를 이용해서 적재하거나 내리는 하역 업무는 당연히 했고요. 제품의 생산, 또 출하 관련 모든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평일에도 대부분 야근을 했고 주말 상관없이 거의 매주 특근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그 관련된 자료를 전부 다 수집을 해서 근로시간을 산정을 해보니 12주 평균 64시간 이상 근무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해당되겠죠. 만성적인 근로에 해당을 합니다. 그렇다면 사실상 근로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업무적 스트레스 요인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기초로 저희가 이 사건의 사인인 뇌내 출혈과 그로 인한 뇌부종, 요거는 만성적인 과로에 의해서 발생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 결과 근로복지공단은 업무 관련성을 인정을 했습니다. 만성적인 근로로 인정되는 케이스를 저희가 살펴봤는데요. 요 사건 외에도 질문이 많이 들어온 건 뭐냐면 주 52시간이 안 되는 경우에는 그럼 업무상 과로로 인정을 못 받는 겁니까? 라고 말씀을 많이 주시는데요. 절대적으로 그렇진 않습니다. 12주 평균에서 52시간이 넘어가면 업무 관련성이 인정돼서 승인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뿐이지 절대적으로 그게 미달된 시간을 근로했다고 해서 산재가 불승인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 이외에 다른 요건까지도 검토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좌절하지 마시고 저희와 같은 전문가, 특히 더드림TV에 소속된 많은 노무사님들을 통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문제가 풀어나갈 수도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 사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